촌놈칩스.
안녕하십니까.
잘 지냈습니까, 대표님?
오셨습니까?
<laughs>
아니, 이게 또 무슨 일이에요? 여긴 또 어딥니까?
여기는 롯데몰 수지점이고요.
네.
저도 여기 처음 나와봤는데 롯데몰과 롯데마트랑 함께 같이 있더라고요.
네.
피디님도 보시겠지만 유동인구가 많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또 시식하시고 또 구매를 많이 해주셔서 지금 세 시인데도 매출이 좀 꽤 많이 나왔습니다.
네. 어, 손님들이 먹어보시는 거는 무슨 얘기 하세요?
어, 어 맛있다. 어, 일반 감자칩과는 좀 다르다. 어, 두께감이 있어서 어, 감자 맛이 살아있다. 그렇게들 지금 보시면 네, 보시죠. 한번 드셔보시고 가세요. 이거 저희가 직접 가마솥으로 튀긴 수제 감자칩 고구마칩입니다. 백 퍼센트 다 국내산이고 저희가 해바라기 한번 튀긴 다음에 탈육이랑 건조기를 거쳐가지고 기름기를 쫙 빼줘서 기름기가 진짜 없어요, 형님. 그리고 여기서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 오리지널이랑 고구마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 꼭 자연 그대로의 맛이에요. 어, 그래도 제가 수지 처음이잖아요.
네.
근데 조금 몇몇 분들이 어, 유튜브랑 극한직업 보고 봤다고, 예, 그렇게 해서 또 구매하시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거기 매장 한번 들리고 싶어서 또 체크리스트에 또 담아놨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예, 예.
아, 진짜. 진짜로? 그런 얘기도 해요? 와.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또 알아봐 주셔가지고 제가 또 감자칩 하나씩 서비스 드리고 있거든요. 예, 예.
그 분당 팝업이랑 여기랑 시민분들의 좀 차이가 있어요? 네?
아, 분당은 거의 팔십 퍼센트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이제 가격 대비 아, 딱 육천 원 들었을 때 아, 비싸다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좀 편견이 많으셨는데 저희가 비싼 게 아니라는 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편의점 감자칩이 이십 그램에 이천 원이에요.
아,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는 백십 그램에 육천 원이거든요.
싸죠. 훨씬 싸요.
싸죠. 또 수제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기름도 쫙 빼주고 막 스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싼 가격이거든요.
지금 다음 팝업은 또 일정이 어떻게 돼요?
일주일에 팝업은 두 군데는 무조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많게는 지금 한 세네 군데까지 할 수 있게끔 지금 인원들 다 뽑아놔서 어, 뭐 무리 없이 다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응은 좀 어때요?
어, 나가면 반응, 반응은 되게 좋고 이미 기존에 유튜브랑 밑잘 산다랑 또 극한직업 나온 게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도 마-, 시청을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손님들마다?
그래서 오히려 좀 놀래요, 좀. 어. 그래서 반응은 좋습니다. 어, 모든 팝업은 일정으로 많은 분들한테 홍보를 많이 하고 싶어요. 이게 제 소망이고요.
네.
저희 영상 보시고 뭐 이제 저희 팝업 장소에서 가까우신 분들은 많이 찾아와 주시면, 아, 구독자 인정해 주시면 제가 감자칩 서비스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 진짜요?
저희 매장 제일 잘 나가는 맛이 어니언, 매콤, 치즈, 콘소메 진짜 잘 나가요. 이건 픽입니다, 픽. 제가 종류가 열세 가지인데 지금 잘 나가는 맛으로만 다 가져왔어요.
대표님, 제가 네. 어, 하나 제안 드리고 싶은 게 네. 있는데, 대표님 또 팝업 하시느라 또 피곤하시기도 하셨고, 그 저번 분당점에 또 제가 어마무시한 매출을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예?
와, 그때 좀 깜짝 놀래가지고.
제가 삼십 분 동안 진짜 많이 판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컨텐츠는 어, 대표님을 제가 쉬게 해드리면서 삼십 분 동안, 예, 제가 삼십 분 동안 판매를 해봐서 어, 어느 정도 매출이 일어나는지 한번 어떻습니까?
네네. 어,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 가능할지, 혹시 혼자 감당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어, 그때도 혼자 했는데 뭐 무리 없이 예, 잘 했으니까 한번.
그럼 마음 편하게 저는 뭐 친해서 전화 와도 전화 받지 않겠습니다. <laughs> 얼마 파시는지.
<laughs> 네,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팔십일만 육천 원이고요.
지금 팔십일만 육천 원.
네, 이 네, 팔십일만 육천 원이고 이제 피디님 파시는 게 얼마치 파시는지 딱 삼십 분 동안 한번 지켜보시죠.
알겠습니다. 그냥 팔십만 원이라고 치고 팔십만 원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아, 이거 진짜 주시고 하신 거야? 아, 아하.
이거는 저희 롯데 스텝 사원증이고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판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laughs> 진짜 가네? <laughs> 진짜 가시네요.
피디님 혼자 다 하실 수 있잖아요. <laughs>
어, 제가 지금부터 혼자서 한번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내산 감자로 만든 수제 감자칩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어, 소금맛. 소금맛 하나 드릴까요? 요거는 오리지널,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 거. 네, 저는 오리지널보단 소금이 나. 약간 들어가 있는 게 맛있어. 이걸로 드릴까요? 네, 육천 원입니다. 이쪽에 결제 도와드릴게요. 육천 원입니다.
하나 더 주세요.
어, 하나 더 드릴까요? 소금 맛으로 똑같은 거? 네, 드셔보세요. 요 옆에 요거 매콤치즈 한번 먹어보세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요거 한번 먹어보세요. 어니언. 어니언 진짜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원샷이요?
아, 장난 아니지. 빨리 가서 쉬어요.
알았어, 알았어.
별거 아니야. 정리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과연 <coughs> 얼마나 팔았을지 자, 한번 볼까요? 매출 한번 공개해 보시죠. 제가 얼마나 됐는지.
두구두구두구두구. 삼십 분 동안 저희 피디님이 얼마나 파셨는지.
아, 삼십 분 좀 넘었어요. 다 사십 분 됐어.
아, 한 사십 분, 사십 분 됐어요, 사십 분.
사십 분 더.
아, 제가 좀 늦게 왔네요.
네.
와.
이십만 원 이상. 지금 백칠만 육천 원.
칠만 육천 원.
와, 거의 백십만 원. 예, 백십만 원 가까이 했습니다.
<laughs> 이 정도면 그냥 촌놈칩스 그냥 뼈를 묻으신 게 어떨까요?
네. 사십 분 동안 제가. 네. 그죠?
와.
감사합니다. 오늘 컨텐츠 이것으로.
네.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어, 진짜 많이 파셨는데요?
놀랬죠? <laughs> 나도 놀랬어. 엄청 많이 팔았어.
사십 분 동안이잖아요.
네.